정보 봅시다.
뭐가 칼날인 거야 할배는?
땅콩 할배 79땡땡이고요.
여기 밑에 아무도 없어요.
아, 그런가요?
돌아다니시면 되고요.
아까 뭐 엘베 왔는데.
거기에 지금 가드 있어요. 가드 한 2명인가 3명 있고요.
어이구. 아이고, 끝났네. 어떡하냐. 뇌물을 좀 바쳐야겠다. 학살은 아니겠지? 어이구. 어? 아, 예상.
뭐야? 반란재수.
아니요. 이거 아니요.
뭘 푼 거야?
아니요.
야, 죽고 싶어, 죽고 싶어.
아니요.
뭘 푼 거야? 뭘 푼 거야? 이상한 거 풀었는데. 아저씨, 근데 우리 큰일 났어.
아, 왜요?
카드가 없는데 대부분의 SCP가 고위험을 돌아다니는 것 같아.
어이구. 어, 너.
와, 어이구.
<laughs>
말하자마자 바로 죽었노. 맞아, 쫄지 마, 쫄지 마.
아니, 이 사람이?
안녕하세요.
<laughs> 아니, 저를 그냥 그렇게 먹이로 던져버리시면 어떡해요.
안녕하세요. 당신 물건 주워왔어 내가.
인정. 어, 뒤에 댕댕이. 우와! 아이, 깜짝이야. 길이 어딥니까, 대위님? 정답을 알려줘.
한 바퀴 슬 두면 알겠지? 여기야. 무조건 여기야.
네.
여기 길이 어딜까요? 오, 나갔어.
아이고, 죽었어.
아이, 또수야. 여기 아니잖아.
손전등 좀 찾으시면 저 좀 알려주실래요?
아, 예, 알겠습니다. 있을 것 같은데 여기?
있을 것 같은데? 나
여기 있을 것 같은데 뭔가.
없으면 나 뺨.
냄새가 솔솔.
그러니까.
여기 맛있는 게 없네. 아, 여기 맛있는 게 있다. 맛있다.
손전등.
마이?
아니, 손전등 이런.
아, 나눠 먹읍시다. 그래. 이거야. 뭐 온 거 같은데? 우리 숨는 게 어때? 뭐지? 아닌 거 같다.
여기?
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
벌어졌어.
예, 거기 뭐냐, 마이크로.
아이고.
내가 일로 맞췄다.
여기 재수 있다, 재수 있다. 여기.
거기서 우회전, 예, 여기 이쪽.
여기도 있다, 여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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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잡아, 잡아, 잡아. 잡아라. 아이고.
땡땡땡 반짝이 좀 꺼줘 나.
<laughs> 여기 가다나.
가드 사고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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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죽여, 죽여.
아이고, 저기
무빙! 한 대 물었어, 한 대 물었어. 한 대
뭐야 이 좀비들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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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저 새끼 잡아. 부댕방 부댕방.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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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좀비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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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어디야 어디야 어디야.
저거 잡아 저거 잡아.
제 앞에 가라, 제 앞에 가라, 제 앞에 가드.
뭐야, 어디 갔어? 얘 빵모자야?
할배방이야, 할배방 안에, 할배방 안에.
할배방 할배방.
좀비들 들어와, 좀비들 들어와. 문 닫을게.
야, 반대 잡을게요.
들어가 들어가.
이쪽 한 명만 막아, 이쪽 한 명 막아. 그렇지 그렇지.
안녕 가족님.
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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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없어요.
나머지
아까 전에
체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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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포. 칠구님 여기 체포 쪽.
시간 안 될 수도 있겠는데.
아 이거 좀비 많으니까 게이트 앞에서 막을까요 그냥?
그러죠.
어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못해.
어 피다 피다.
쫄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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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지마.
쫄지마 쫄지마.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.
쫄지마 쫄지마.
수류탄 수류탄 수류탄.
오! 어 뭐야. 다구님 밥 줘. 맛있다 맛있다.
올렸어요.
점령해 점령해.
자 올릴게요.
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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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저런.
게이트 가능하나?
열었어요.
좀비 만들어야 돼.
수류탄.
방어막 맛있어.
A 쪽으로 간다. A 쪽. A 쪽으로 간다.
에이들 에이들 에이들. 아프다 아프다.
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.
진짜.
가자 가자 가자.
아 뭐야.
빼요 빼요. 조심 빼요.
아 무서워.
아이고 나 죽었다.
오야
아니 좀비가 몇 마리가 온 거야 씨. 젠장 다 다쳤다.
아씨.
어머나 어머나 저게 뭐다. 어머나 이게 뭐 드메요. 어머나.
저런. 죽여 죽여 죽여.
혼자서 대기 타는 사고방 가드.
뭐야 죽었어? 죽었다.
잘하신다.
굴사 아까웠고. 어 있네? 완전 럭키비키잖아. 맛있다. 나가자 나가자. 카드 먹을 사람. 어이구.
먹었어 먹었어 먹었어. 내거 내거 내거.
난 먼저 나간다 이 열관이들아.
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.
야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. 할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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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배.
할배 있어 지금?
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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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나 키 있어 키 있어. 청카 청카.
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. 오!
야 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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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고.
어허 교통사고 당했어. 아유 사고네. 아유 박치겠네. 아 이런. 여기 많다 여기 많다. 굴사 쪽 굴사 쪽.
오케이 확인. 79 있나? 7번에 못 본 것 같은데.
사고님 쪽으로 간다 하나.
쟤 하다가 죽었어.
저런.
와 놀래라.
깜짝이야.
어이구, 대가족이다.
네, 마이크.
죄송합니다. 나도 마이크 있어요. 나 한국말 몰라요.
야, 니네 좀비 핵방에다 존버할래? 니네 그럼 군단이잖아.
네.
핵방 올라가세요. 좀비님 핵방 올라가세요.
잠복을 보면은 도망.
나 밥만 먹고
올리지 마봐, 올리지 다 받아, 다 받아.
밥만 먹고, 밥만 먹고.
다 받아.
제
좋았어. 아.
맞아?
우리 유기당했어. 우리 유기당했어.
우리 여기 있다 그냥.
핵 버튼이 너.
밥은 주고 가야 돼가지고. 미안.
아 역시.
왜 여기 버리신 겁니까?
짬따구. 짬따구. 재밌겠는데?
지금 좀비 하나 잡혔거든요? 좀비님 핵방 가요. 뒤에 핵방 있어요.
안녕.
막내 어서 와.
오케이 오케이.
신병 받아라.
안녕하세요. 어서 어서.
신병 받아라.
핵 끝까 아 핵 꺼졌네 니?
야, 대위 살린다. 나 대위 데려간다. 대위.
좋아, 신병 받아라. 신병 받아라.
여기 우리 제 감금하고 키워둔 높아요.
신참이다, 신참. 신참 받아라.
야 신참 받아라.
몇 끼냐?
진짜 대단하다.
실코드 어이없나?
야, 나 혼자 자식 농사 다 했어. 어때?
자식 농사 다 했어. 그 나가야 되는 게 낫지 않을까 이 정도면?
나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우리 지금 이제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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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이게 군단이 만들어졌어.
가자 가자 가자.
할아버지 세뱃돈 줘요.
용돈 줘, 용돈. 용돈 줘, 세뱃돈. 큰 거 두자.
여덟 마리.
야, 징글징글하다 그냥.
뭔가 어찌 불안하다.
잡아 잡아 잡아. 잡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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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